자, 이제 경제 일자리 네 분 후보에게 공통으로
예, 알겠습니다. 1분씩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거돈 후보, 네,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 뭡니까?
마이크 껐습니다. 예, 올리십시오. 예.
예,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지금 새로운 제3차 산업혁명 다음에 오는 혁명으로서
잠깐만요. 예, 예.
4차 산업
자, 서병수 후보님, 뭐 답변 더 드릴 것도 없습니다. 서병수 후보님, 예.
아니 이제 이 본론을
네, 저는
아니, 이해를 다 못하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여쭤본 겁니다.
잠깐만요.
자, 서병수 시장님 답변해 주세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을 상징하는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들이 있습니다. AR, VR에서부터 시작해서 인공지능, 이런 것들을 우리의 전통적인 그 제조업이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융합시켜서 우리 생활의 질을 낮게 하고 또 생산성을 높이는 그러한 방향으로 가야 돼요.
융복합 시키는 게 4차 산업혁명이네요.
네.
예, 박주미 후보님, 예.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더 예를 들겠습니다.
짧게 해주세요. 예.
가상현실과 실제를 넘나들면서 우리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아니, 그건 낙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거고, 제가 4차 산업혁명의 본질을, 아니, 그래, 알았습니다.
그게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박주미 후보님.
자, 잠깐만요. 이것도 하나의 토론 과정입니다. 예, 예. 조용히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4차 혁명이란 4차 산업혁명 이번에 처음 들어봅니까? 몇 년 전부터 들어봤나요? 예, 엄청나게 오래된 몇십 년 전에 우리는 80년도에도 한국에서 들어봤고 지금은 언론에서 마치 4차 산업이 정치적 유행어가 되었다라고도 해요. 사실은
존경하는 박주미 의원님, 본질을
예, 4차 산업.
예, 그래서
예.
개념 정리를 해보시라 그 말씀입니다. 제 질문은.
4차 산업이라 하면 우리가 각 기술 중에서도 정보통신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 4차 산업에 대해서는 사람이 빠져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사람 없는 4차 산업, 5차 산업 있으면 뭐합니까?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죠.
네, 잘 알겠습니다.
사람 없는 산업은 안 됩니다.
예, 이성권 후보님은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예.
예, 뭐 이런 초등학생 질문 같은 걸 <laughs> 답변을 하라고 하는데 이해를 했다 생각하고 질문을 해주시죠. 그 다음.
예.
지금 제가 보니까 네 분 후보님께서 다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1분 드리겠습니다. 예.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가 만년의 문명사에서 5,000년 전에 농업혁명, 두 번째에 300년 전에 산업혁명이 일어납니다. 이때에 어떠한 국가적 정책과 제도, 도시 제도를 가져가느냐가 그 도시 국가의 미래를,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아까 박주미 후보께서 말씀하신 정보통신혁명이 그거는 정보통신혁명은 툴, 도구입니다. 이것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두뇌를 가지고 그동안에 300년 전에 일어났던 3차 산업혁명의 이것을 뛰어넘는 인간의 머리에서 부가가치와 권력과 힘과 경제성장과 모든 것을 이뤄내는 시대로 가는 것이 4차 산업혁명의 본질이다. 우리 서병수 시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융복화, 자, 기존에 3차 산업혁명이 있으니까 4차 산업혁명 정보통신과 결합을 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자라고 하는 것은 일정 부분에는 맞는 얘기만 본질은 아닙니다.
5초 남았습니다. 예.
오거돈 후보께서는 제가 보니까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해가 거의 제로, 일자리를 못 만들어내 이런 시장들을 가지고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종혁 후보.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잠깐만. 자, 이종혁.